야!
어우, 깜짝이야.
아, 깜짝아, 씨.
아, 진짜 깜짝 놀랐어. <laughs>
아이씨. 카페 있어, 바로.
아야.
그건 뭐예요?
그
네, 해야 된다는데? 야, 경준아, 니 뒤, 옆에.
아직 뒤에 아직도 있어.
니 돌 뒤에 있어.
어디?
아니, 이 새끼 뭐해?
아, 이 층 있어.
어, 여기 여기.
그냥 아, 이 층, 이 층 아직도 이 층.
어, 여기 개피. 예, 개피 개피. 이십 개층. 이십 개층.
어, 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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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어, 뭐야? 아, 에, 네?
제가 할게요, 제가 할게요.
이 층 개피, 이 층 개피. 예. 먼저 피해, 먼저 피해.
헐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내가 아파.
쏘리.
또 붙었다. 파란핑, 파란핑 집. 뒤로 뺐을 수도. 아니, 나, 나 쨘다, 나 쨘다. 싫어, 싫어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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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아직도.
감자 싫어. 아, 씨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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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십 방향. 저기 뒤집혔어.
뭐야, 저거 뭐예요? 아, 비켜, 비켜, 비켜. 아니, 피, 아니, 씨.
내가 안 세웠다.
아, 그래.
내가 안 세웠다.
오케이, 오케이.
건우 이거 가는, 가면서 이 오른쪽에 있는 유에이지 박살 내버려. 바퀴 박살 내버리자 이거.
이거?
아야, 아니 씨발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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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오른쪽이라며.
어, 가이 사. 어, 확인하자.
쟤는, 쟤는 똑같은 소리 생각했네. 저기 뒤에 차도 있네. 여기서 찍으려고. 그럼 우린 찍으려는 걸 찍어. 찍찍.
<laughs>
아, 아, 나 꼈어, 나 꼈어.
아니, 알겠어.
<laughs> 붕대 남는 사람.
공대롱 커버 안 되나? 어, 줬어야 돼.
야, 다 주면 어떡해.
아, 잠만.
어, 야,
예?
<laughs> 버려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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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어? 야, 이 쓰레기들아.
아니 못 가, 못 가. 나도 못 들어갈 것 같아.
아니,
나 버려.
그냥 쏴. 그냥 못 들어오게 해. 아, 아, 아.
어, 아,
야, 벽, 벽. 다 벽에 박혀.
슈류탄? 슈류탄? 바로 저 도, 돌에?
어, 어, 미안. 어, 미안, 미안, 미안.
예?
<laughs>
알 누르고 기다렸다가 지금.
어,
예?
야!
<laughs> 아니,
야, 집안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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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환의 수류탄, 호환의 수류탄.
진짜 씨백급 이거. 자, 가자, 이거 가자, 이거.
그러니까 가자. 딴 데서 쏘니까.
우리 앞뒤로 쪼일 것 같아.
아야.
예?
아우, 보험 사기 씨.
야야야야, 빨리 차, 빨리 타, 빨리 타.
아니, 가는데 어떻게 타냐고. <laughs>
아우, 보험 사기 씨. 아니, 딱 안 붙어도 탈 수 있어.
아니,
쟤 저기 멀리 있는데?
여기 먹어야겠는데, 이거?
<laughs> 김민찬 안 들리. <coughs>
예? 아니, 안 탔어?
못 탔는데.
아니, 씨.
<laughs> 민찬이 <laughs> 백급병사 버리기.
아니, 차에 부딪히기만 하고 안 탄 거임?
<laughs> 아까 어이구, 아, 또 보험 사기 하네.
아야.
보험 사기.
<laughs> 아파요.
아,
<laughs> 야, 이거 진짜 뭐, 이거 진짜 보험사기잖아.
뭐야 이건? 아니 뭐 하냐고.
아우, 시장. 셋, 셋, 셋. 다른 팀도 붙는데?
어 씨.
야, 차, 야, 차, 차 치였어.
나 교통사고 당했어.
이게 뭐야?
아, 저 패드 있네.
이거였어?
아, 지리네. 이거였어?
아니?
예?
이 에스알 성기 있네.
예?
에?
내 집이 와르르 맨션 됐어 씨.
경준아, 니 있는 집 옆 라인에 둘 내린다.
예. 어떤 두 명이야?
경정아 다 닦아놓을 거야. 걱정 허덜덜 마.
아, 경준이. 언제 오지?
오잖아요, 곧.
그러면 이거 하나 더 해. 어?
어? 어?
경수 뭐해?
아,
나 왜 풀렸어?
아이고.
잘 가.
넌 안 되겠다.
그 뚝배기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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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 토끼.
오씨 깜짝아 씨.
어, 개 무서워.
어우 도, 뒤돌아보면서 돌아온 너무 놀랐네. 어? 씨포 소리가. 이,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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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아. <laughs>
구나.
아까 그 걔네다.
다른 애들 아니야?
능선에,
아니네.
야야 여긴 여기 여기 있어.
아,
능선에 경주로.
미안. 아 <laughs> 씨.
아,
야, 씨. 야야야야 오지마.
내렸어, 내렸어. 건우 뒤에.
아, 다 못 봤어. 아, 내린.
아, 쌍, 밖에. 아, 화염병도, 내, 야, 내가, 내, 내가, 아!
아. 이야 경소보이.
어, 뭐, 예.
둘이 캐치볼 하는데. 이야 바니걸. 근데 무슨 얼굴이 남자 같은데?
야, 야, 그거는 뭐 보는데?
어? 아니 아니 다 같이 보고 있구만 왜 너한테 그러는 거야? <laughs> 이거는 억까지.